자, 에피소드 칠 전율의 성광 팔월 이십사일날 업데이트 한다네요. 사전 예약 바로 가기. 팔월 이십사일날 하니까 지금 사전 예약을 하란 소리잖아. 일단 이걸 한번 쭉 보고 내가 좀 잘못 보는 거 있으면 여러분들 좀 알려줘요. 네. 처음이라 잘 모르겠어 이거. 자, 신규 클래스 뇌신 번개의 힘을 쓴대. 얘는 변신은 뭐야? 팔월 십칠일 공개한대. 신규 변신도 추가된다는 얘기네요. 스킬 팔월 십칠일 공개네. <laughs> 뭐야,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 언제부터 엔씨가 이상해지더라고. 이 예고 겁나 하고 기대감 겁나 갖게 해놓고 나중에 나오는 거 보면 다 실망하게끔 되더라고. 이 예고편만 재밌어 보면. 그다음에 클래스 체인지. 일단 스내퍼 반지가 교환이 되고, 무기가 교환이 되고, 방패도 교환이 되네. 무기는 당연히 돼야 되고. 자세히 보기. 추후 공개. 자세히 보기인데 추후 공개. 아무것도 안 나오네. 티제이 쿠폰, 장비 복구 쿠폰이 하나 있고, 스킬 재합성 쿠폰이 있네. 기간이 언제야? 장비 복구 삼월 이일 다섯 시부터 팔월 십칠일 다섯 시까지. 잠깐만, 강화에 실패하여 파괴된 상점 장비 중 한 종을 교체 복구할 수 있다는데? 일단 티제이 쿠폰은 기간이 가장 중요하잖아. 팔월 십칠일 오후 다섯 시까지니까 지금 칠 일 남았어요. 이 안에 장비를 질러야 돼. 근데 해당 장비가 이거 같아. 이거 귀걸이, 그 티, 팔찌, 요거. 이거는 우리 없잖아. 나 다 뭐 맞췄는데 뭐, 씨, 복구할 게 없는데. 용반 사짜리 있었으면 좋겠다. 쌍용반 만들게. 그리고 필독 주의사항을 보라는데, 복구한 아이템을 고른 후 확인 버튼을 누르래. 이거 아무거나 딱 찍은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누르고, 확인 버튼 선택 시 인벤토리에 바로 지급이 된대요. 그 다음에 스킬 재합성 구월 칠일까지네? 구월 칠일 동안 전설 스킬을 한번 딱 도전을 해야 돼. 야, 이건 개빡시겠다. 이번에 스킬 패키지로 영웅을 네 개를 무조건 먹어야 되네. 전설 한번 도전하지. 뭐 꽉 나오겠지만. 어찌됐든 티제이 쿠폰이 나오니까 이거는 할 수 있는 분들은 영웅 네 개를 뽑아가지고 한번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스킬은 그거 없잖아. 이십 번 막 하면은 실패하면은 뭐 준다는 거 없어. 이거. 좀 아쉽네. 자, 합성 결과물 확인은 씨, 전설. 씨, 개어이없네. 씨.
누가 보면 씨 백 퍼센트 주는 것처럼 씨. 티제이 쿠폰 스페셜 상점 장비 복구 필독 주의사항이네. 일단 집계 기간 팔월 칠일까지죠. 그 기간 실패 이력이 있어야 되고 캐시템만 해당이 되네요. 일반템은 해당이 안 되고. 그리고 기간 이전에 했던 거는 목록이 안 뜬대요. 옛날에 질른 거 안 뜹니다. 이 정도면 됐지? 스킬은? 어쨌든 스킬을 합성을 한대. 그리고 컨텐츠 또 업데이트가 있는데 이거는 뭐 하나도 안 나오겠지. 악몽의 섬 사 대 속성 던전이 또 추가가 되네. 물, 불, 땅, 바람. 악몽의 섬 전역에서 악몽 나이트메어가 등장을 한대. 잡을 수 있으려나? 그다음에 업데이트 기념 이벤트, 또 이런 거 공짜 이벤트 좋잖아. 팔월 이십사일 에피소드 칠 업데이트와 함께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폭풍처럼 몰아칠 성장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거 사전 예약 해야 되, 해놔, 무조건 해야긴 해야 되잖아요. 맞죠? 이거 무조건 해야 되는 거 맞죠? 클래스 체인지를 안 하더라도. 얘는 마법사야, 전사야? 일단 무조건 합시다 우리. 팔월 십일 업데이트, 팔월 십일 업데이트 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것만 나온 거 아니야 지금. 지금 내가 날짜 체크를 이거 왜 하고 있냐면요, 내가 얘기를 지금까지 들어보니까 클체를 하게 되면 영웅 스킬을 다섯 개 선택할 수가 있대요. 실제로 영웅 스킬이 다섯 개가 넘어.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여섯 개란 말이야. 아직 안 배웠는데도 여섯 개야. 그럼 이거 하나 내가 남았거든. 이, 이거는 그냥 안 배울 거고, 요거를 배우고 클체를 하면은 어차피 날아가는 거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 스킬을 배우기가 애매해요 지금. 배우고 싶은데. 근데 이걸 왜 고민하냐? 여기 보면은 아트토이가 십팔 일 날 판매를 하고 이십사 일 날 수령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거 사전 예약이. 정식 판매는 아직 일정은 안 나왔고, 근데 바로 팔겠지. 정식 판매 한 일주일 뒤에 팔겠지. 내가 아트토이를 살 계획이 있으니까 어쨌든 이십사 일 날, 어, 받게 되겠죠. 근데 여기에 스킬팩이 있어. <coughs> 여기 스킬 뽑기 선택 상자가 있단 말이죠. 근데 이게 그 클래스별 그 각인처럼 클래스별로 정해져 있단 말이야. 모든 스킬 나오는 게 아니야. 그러면 내가 만약에 클체를 가기 전에 내가 아트토이를 수령을 해가지고 상자를 까버리면 사신 스킬을 받을 거라고. 사신 스킬을 받으면 까겠지. 영스가 나와도 의미가 없어 이제. 어차피 버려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중요하단 말이죠. 일정을 체크해야 돼. 지금 일정이 갔잖아 지금. 그러니까 지금 사전 예약을 하시는, 하려고 계획하신 분들은 아트토이 상자를 까면 안 돼. 클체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은 클체를 먼저 하고 아트토이를 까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지 신규 클래스에 대한 스킬 카드가 나오겠지. 기간이 겁나 애매해져가지고 이거 잘못, 이거 까딱 잘못하잖아요? 아, 아트토이다 하면서 신나게 까잖아? 그리고 클래스 체인지를 하게 되면은 폭망하는 거야. 완전히 그냥 스킬백, 스킬 그 카드 다 날려먹는 거야, 이거. 이거 만약에 백만 원치 사잖아요? 다섯 상자 사면은 오십 개야. 스킬 카드 오십 장 날라가는 거야, 그냥. 그래서 내가 지금 요거를 좀 체크를 해요, 지금. 그러니까 아트토이를 사실 분들은 이 클래스 검토 자체를 할 수가 없어. 언제 실수로 한번 딱 까버리면 끝나버리니까. 아씨, 이거 백만 원짜리를 샀는데, 씨, 어떻게 개봉을 안 해. 받자마자 개봉하고 싶지. 그리고 클래스 체인지를 했을 때 이 신규 클래스에 맞는 스킬을 주겠지? <laughs> 안 주지는 않겠지? 안 줄 수도 있잖아. 새로 나왔다고. 근데 줄 것 같긴 해. 그래서 지금 첫째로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일단 티제이 쿠폰은 십칠 일까지 증발템이니까 십칠 일 안에 어, 캐시템 있잖아요. 이 상점템이라고 했으니까 이 캐시템이더라고. 캐시 비엠. 이 장비 있는 거 이런 거. 이거 하나씩은 다 질러 놓으세요. 갖고 싶은 거 하나만 질러요. 많이 질르지 말고 어차피 쓰지도 않는데. 하나만 필요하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거는 클래스 체인지 사전 예약을 합니다. 이거 일단 사전 예약은 무조건 해놔야 돼. 그리고 이십사 일까지니까 이십사 일 날 클래스 체인지가 가능할지 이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찌됐든 클래스 체인지를 하실 분들은 클래스 체인지부터 해야 돼. 순서대로 다 적어놓을게요. 티제이 쿠폰이 일 순위고 아트토이는 맨 마지막에 까야 돼. 모든 게 다 종료된 다음에 까야 된단 말이야. 정식 구매는 상관없을 것 같아. 왜냐면은 뭐 이십사 일 날까지 물건을 전달하고 정식 판매를 이십사 일부터 오픈을 해도 어차피 택배 발송 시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쿠폰을 입력하려면은 며칠 걸려요. 그 며칠 안에 분명히 클래스 체인지는 결정을 하겠지. 할까 말까는 결정할 거니까 정식 판매는 상관없을 것 같네요. 음. 자, 이렇게 됐죠. 그래가지고 이번에 우리가 이제 준비해야 될 게 이거죠. 클래스 체인지하고 아트토이. 무조건 클체를 한 다음에 아트토이 사전 예약을 해라. 아니, 사전 예약해라. 아트토이 그 택배로 받은 거를 개봉을 그때 해라. 클체 하기 전에 아트토이는 아예 손도 대지 말아야 돼, 그냥. 왜냐면 문자로 사전 예약 쿠폰이 날라온단 말이야. 그걸 입력을 하면 안 돼. 가지고 있어야 돼, 계속. 클체가 끝날 때까지. 안 그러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입력해버리면은 바로 그냥 사신 스킬 주는 거야. 지금 내가 사신이니까. 뭔 말인지 아시겠죠?